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여운 소녀의 하루의 소녀입니다. 오늘 제가 엄마랑 같이 올리브영 가서 예쁜 걸 샀습니다. 어떤 거냐 바로 따라따라 이건 패트인데 이거는 음, 화장한 사람은 화장을 지우고 그 다음에 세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음, 이거 바로 여기 동그라미 이걸 세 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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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고 이제 흡수되면은 이렇게 다 문지르고 로션 바르면 끝납니다. 한번 공개해볼게요. 백사십 개가 있다고 하네요. 주인공 나와라! 짜잔, 이거예요. 이게 안에 열면은 짠, 이게 있어요. 얘를 뜯으면 진짜 시원한데 이거 저 다음 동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또 있어요. 조그맣게 따란 짠 집게 얘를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도 가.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진짜 조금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카메라를 켰고요. 여기 그래서 오늘도 일요일인데 여기 유튜브 찍게 됐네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저는 이제 맛있는 떡볶이 먹고 이제 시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그 소리는 발가락 뼈 소리입니다. 부러진 거 아니에요. 원래 소리 잘 나요, 저도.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안녕.